자, 이제는 무슨 시대다? 리플의 시대다. 이제는 무슨 시대다? 앞서 얘기했던 도지의 시대다. 리플과 XRP와 도지를 안 하시는 업비트 매매자는 단 한 명도 없다. 예. 제가 주말에 통해 어제도 마찬가지였지만 리플 매매 다 하시더라고요. 도지코인도 다 갖고 계세요. 지금은 이 두 가지의 코인을 반드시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물론 대전제는 있습니다. 그것은 트럼프의 당선이죠. 만약에 트럼프가 당선이 안 되고 해리스 부대통령이 당선이 되어진다면 지금 말하는 유튜브에 나와 있는 모든 전략과 이런 것들은요, 하나도 필요가 없어집니다. 그냥 다 급락골로 가는 겁니다. 그냥 가는 거예요. 물론 그것이 언제까지 떨어지진 않을 겁니다. V자 급락일, 다시 V자 반등이 나오겠죠. 하지만 이 엄청난 이것을 극복하고 다시 또 코인판으로 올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있을까요? 그렇죠? 차라리 트럼프가 당선이 된다고 베팅을 하시고 그것으로 인해 내가 어떻게 대응을 할 건지, 특히 XRP를 갖고 있는 분들이라면 어떻게 대응을 할 건지 오늘 고선생 영상을 통해서 분석, 전략 가져가시길 바랄게요. 또한 혹시 10만 원을 가지고 계십니까? 100만 원만 가지고 계십니까? 10만 원 1억, 100만 원 10억을 벌 수 있는 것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밈코인입니다. 여러분들께 반드시 반드시 지금 밈코인의 전성시대임을 말씀드리면서 그 밈코인 제가 공유할 거니까 무조건 가져가십시오. 드릴 때 가져가십시오. 나중에 후회할 일 1도 없습니다. 자, 밈코인까지 영상에서 공유할 거니까 고선생 영상 집중해 주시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선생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이벤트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수량은 1억 개에서 50억 개까지 각각 드릴 거고요. 기간은 2024년도 10월 22일부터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물량 소진 시까지 진행할 예정입니다. 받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010-7651-7973번, 010-7651-7973번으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무료로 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보세요. 9,500, 9,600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뭐에 따라서 비트코인의 움직임이 지금 일어나고 있죠? 바로 트럼프의 당선 확률에 따라서 오르고 내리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이 오르고 내리고 있다는 것은 업비트 기준 많은 코인들이 오르고 내리고 있다는 겁니다.
이러한 코인들 여러분들 타점 잘 잡으셔야 돼요. 지금 D-1이 나와 있죠? 지금 오늘 저녁부터 투표가 들어갑니다. 실제 투표가 들어가요. 지금까지 나온 투표는 사전투표입니다. 사전투표는 일반적으로 해리스가 지금 되고 있는 민주당이 우세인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에 왠지 아십니까? 왠지 다 이유가 있죠. 민주당은 사전투표를 하고 있고요. 이러한 사전투표는 민주당 쪽에 계열의 많은 투표를 갖고 있는, 표를 갖고 있는 주에서 지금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본격적인 본 투표가 들어간다면 누구? 트럼프의 공화당 위주의 좋은 결과가 나오는 것이 일반적이라는 겁니다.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지금 모양새가 오르고 내리고 하는 거예요. 모양새가 그전까지는 강력한 상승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어쨌거나 지금은 단기간에 봤을 때는 9,400만 원대가 지금 비트코인의 저점이라는 것은 다른 알트코인도 요 정도 가격이 지금 저점 자리가 아니냐라고 보는 거지. 그렇다면 이 자리가 단타할 수 있는 좋은 자리였구나. 그러면 리플 한번 보겠습니다. 리플 자리도 마찬가지죠. 이 자리, 앞서 얘기해드렸던 비트코인의 저점 자리가 이 자리가 RSI 지표 기준으로 30선에 지금 부근에 와 있기 때문에 이것은 저점 자리, oversold, 과매도 구간이기 때문에 저점 자리를 우리가 판단하고 매수가 들어갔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지금은 무슨 자리입니까? 오르고 내리고 진행하고 있는 중간 지점이다. 그러면 우상향을 할지 우하향을 할지에 대한 판단이 일어날 자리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상향과 우하향은 누가 결정한다? 바로 트럼프의 당선 확률이 결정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어떻게 아무리 난리를 쳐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지금으로서는요 말이죠. 지금은 지켜볼 자리고요. 앞서 이야기 드렸던 이런 자리들이 또 나오게 된다면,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처럼 이런 자리들이 또 나오게 된다면, 이런 자리들이 나오게 된다면 그때그때마다 담아두시는 게 최고입니다. 자, 지금 봤을 때는 이렇게 조금 내려온다고 하면요, 690원대 가격대가 새로운 단기 저점 자리라고 우리가 판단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저점 자리에 나오면 뭐 하시라고요? 매수하시라고. 왜냐? RSI 지표 기준 oversold 저점 자리인 30선 하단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이런 자리들이 여러분들을 매집하기에 아주 좋은 자리예요. 그러면 반대로 위로 올라가서 위로 올라가서 올라가는 바로 이런 자리들. 이런 자리들이 70선 RSI 기준 올라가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런 자리 역시 매도 자리로 해서 단기적으로 매도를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무조건 잡아두고 롱런한다? 너무 지치지 않습니까? 어차피 주가는 어차피 코인의 가격은 이렇게 올라가는 건 단 하나도 없죠. 올라가더라도 이렇게 난리를 치고 올라가죠. 그렇죠? 우리는 이거를 너무 익숙하게 받아들여야 돼. 이 자리, 이 자리, 이런 자리가 매수 자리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지금은 얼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RSI 지표 기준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자리에 단타 자리가 나오는 겁니다. 지금 봤을 때는 얼마 자리? 690원 자리. 이 자리가 XRP 기준으로 했을 때 단기 저점 자리로 판단할 수 있고요. 상승할 수 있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트럼프의 대선 결과를 우리가 지켜봐야 된다. 지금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뭐 있다? 그냥 지켜보면서 대선 결과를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여러분들이 가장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는 매매 전략이고요. 해리스가 만약에 분위기가 지금 해리스 쪽으로 쏠린다라고 하면 죄송하지만 아무 움직임도 하지 마십시오. 가만히 있다가 급락을 하게 되면 여기서 주워 담아서 급등을 해서 이 차익을 노리시는 전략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XRP 리플에 대한 전략을 정확하게 말씀드렸고요. 지금부터는 제가 이야기 드렸죠. 10만 원을 가지고 1억을 만들 수 있고요. 100만 원을 가지고 말이죠. 10억을 만들 수 있는 밈코인. 그것이 바로 도지코인입니다. 왜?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 일론 머스크가 무조건 올라갈 수밖에 없고요. 일론 머스크가 되면 도지코인이 올라갈 거고요. 도지코인이 올라가면 베이비 도지코인도 그냥 올라가는 겁니다. 이거는 당연한 당연한 수순이에요. 그래서 베이비 도지코인을 이야기 드리는 겁니다. 도대체 그러면 베이비 도지코인과 같은 비슷한 전력이 있는 코인이 뭐가 있냐? 바로 페페죠. 그래서 페페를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베이비 도지코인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세요. 코인으로 등장한 페페. 페페가 미국에 있는 그냥 애들 보는 애니메이션의 그냥 캐릭터입니다. 개구리 왕자인데 어설퍼 보이죠? 이걸 가지고 코인을 <laughs> 만들었는데 참 어처구니 없죠. 그게 밈코인의 특징이기도 하고요. 3일 만에 2만 1000%가 폭등이 나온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요 두 개 지우면 퍼센테이지가 지워지겠죠? 2만 210배 수익을 3일 만에 여러분께 드렸다라는 거예요. 3일 만에 2만 1000% 폭등, 새로 출시된 밈코인 페페가 주목받고 있다. 2023년도 4월 19일. 이때 당시에 폭발적인 코인의 상승이 기조가 이어졌다라는 거죠. 지금 약 1년이 지난 이 시점에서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들이 폭등 랠리가 나오고 있고요. 제2, 제3의 페페코인을 위해서 다들 눈에 혈안이 되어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 시점에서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의 강력한 지지자가 되었고요. 트럼프 역시 일론 머스크에게 러브콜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암호화폐 대통령, 도지코인의 대통령. 도지가 뭐죠?
밈코인이죠. 따라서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베이비 도지코인이 여기서 나온 가장 큰 이유입니다. 당선 확률이 매우 높은 트럼프, 그로 인한 엄청난 영향, 선한 영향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급등할 수밖에 없는 도지, 베이비 도지코인. 이것을 여러분들과 함께 어떻게 하고 있다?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진짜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렇게 물량이 많지는 않습니다. <laughs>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예, 진짜 선착순으로 드리고 있고요. 적게는 1억 개에서 50억 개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이벤트 함께 부자 되자는 얘기입니다. 2024년도 10월 22일 그저께부터 시작을 했고요. 물량 소진시까지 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오셔서 인생 역전 한번 해보십시오. 010-7651-7973번, 010-7651-7973번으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십시오. 종목. 그러면 여러분의 인생을 180도 바꿔줄 수 있는 베이비 도지코인을 무료 airdrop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선생 채널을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작은 선물이라고 생각하시고요. 다들 받아가셨으면 좋겠네요. 늦게까지 시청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